모이니까 사진 찍을 때 얼굴이 또 어떤 분이 안 보이신대요. 얼굴이 잘 보이게, 예, 이렇게 살살살 살짝 살짝 떨어뜨려서, 예. 자, 예. 갑니다. 왼쪽부터 볼게요. 왼쪽부터 왼쪽 구석부터 보시면서, 예, 왼쪽 보시면서 가장 행복한 표정으로 행복. 예. 오늘 관객분들한테 받은 응원 받으면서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네, 오른쪽 보시면서 오른쪽. 자, 오늘 이 무대 인사 이후로 다음 주가 됐더니 9월 1일까지 남은 공연이 전회 전석 다 매진됐습니다. 그 느낌으로 갑니다. 오른쪽 보시면서 하나, 둘, 셋. 자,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층 보시면서 매진됐다는 소식을 듣자 제작사에서는 배우분들에게 보너스를 지급하였습니다. <laughs> 갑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합니다.
자, 정면 보시면서 이블데드 처음 계약한 뒤에 이 작품이 얼마나 재밌을까 기대됐던 표정, 그 느낌을 그대로 살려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자, 마치 렌트처럼 살짝만 저 이렇게 일렬로 좀 벌려서 서주시고 살짝만 살짝만. 네, 제가 마무리 멘트 할 때 동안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귀여운 포즈를 좀 하나씩 좀 취해 주십시오. 제가 마무리 멘트 할게요. 네. 자, 그래이공 1년 넘게 진행하는 동안 이렇게 주말 금, 토, 일 5회 동안 진행했던 적은 처음입니다. 여러분들의 뜨거운 사랑으로 잘 무사히 마무리할 수 있었고 이 폭염에도 객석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대 인사까지, 우리 오늘 공연부터 무대 인사까지 최선을 다해주신 배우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늦게까지 고생해주신 우리 스태프분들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이 자리를 채워주시면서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반응으로 열정적으로 박수 보내주신 관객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건강 유의하시고 어떠한 곳에서도 좋은 공연 만나시길 바라고 어떤 공연장 가시더라도 살짝 이블데드 생각을 완전히 잊어버리진 않게 항상 이불 이불 이렇게 생각나게 그렇게 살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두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저희 그래이공 그리고 이블데드 끝까지 화이팅하면서 9월 1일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마무리 멘트가, 마무리 음악이 없으니까 배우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뮤지컬 이블데드.
하나, 둘, 셋, 넷.